안녕하세요, 별자리입니다. 오늘 뭐 해볼 거냐면요, 오늘은 로블록스에서 초대장을 왔어요. <clears throat> 무슨 초대장이냐면요, 동물원에 많이들 오라고 해가지고 제가 초대장을 팔아서 지금 출발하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지도를 일단 보면 동물원 여기 일단 판다가 그려진 곳이 일단 동물원인 것 같아요. 그러면 동물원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빠르게 가려면 자동차를 꺼내서 최대한 빠르게 가보도록 할게요. 지도를 보면서 가는 게 조금 쉬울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여기서 어느 쪽이었더라? 자, 쭉 가면 동물원이 나올 것 같네요. 우와, 여기는 엄청 좋은 곳인가 봐. 여기는 학교로 지나서, 명예원 같아요. 동물원 기차라고 써있네요. 자, 가기 전에 이쪽 구경하고 바로 출발하도록 할게요. 아무것도 없는데? 2층으로 가면 과연 무엇이 나올까? 역시 꽃대기고 위에는 판다가 있네요. 안녕 판다야. 네, 판다 빼서 사진을 찰칵 찍을 수도 있습니다. 잠시만 화장실에 갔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점프! 자, 동물원 기차를 타보도록 할게요. 규칙은 여기로 타는 게 다 안전하겠죠? 가자, 가자. 동물원에 도착했네요. 일단은 동물원을 해보도록 할게요. 동물원에 여기다가 접속을 했나 안 했나를 하는 곳인 것 같고요. 일단 여기는 물건들이 있는데요. 아, 슈퍼네, 슈퍼. 곰돌이 있고, 풍선도 있고, 맛있는 것도 많고. 부럽다. <laughs> 그러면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자, 입장은 했는데 여기 앞에 팬다 하우스라는 게 있습니다. 가보도록 할게요.
대박. 완전 귀엽다, 팬더가. 지금 팬더가, 아기 팬더인 것 같네요. 지금 어미 팬더 어딨죠? 제가 어미인가요? 자, 이렇게 앉을 수도 있네요. 자, 두 명이 앉을 수 있나? 자, 얘를 여기다가, 아니다, 얘는 조금 심심해 보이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뭐지? 아, 맘마 먹는 곳이네, 맘마. 자, 여기다가 같이 그네를 타고 탈 수 있는 곳인 것 같네요. 안전하게 타는 게 조금, 자, 어쨌든 이제 팬더를 들고 여행을 떠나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아. <laughs> 안전한 규칙대로. <laughs> 아쉽다. <laughs> 자, 먼저 얼룩말. 얼룩말. 얼룩말에 지금 쉬고 있는 얼룩말도 있는데, 제가 가까이 가면 한 명이 일어났고, 보면 더워서 그렇게 놀고 있는 거네. 일단은 얼룩말 밥 주는 게 있습니다. 그럼 밥을 줘보도록 할게요. 자, 누구 먼저 가십니까? 오, 저기, 여기. 너가 1번이야. 알았지? 너가 1번이야. 다 도와줘. 저기 다른 편에 가가지고 과연 누가 온 것인가. 오, 2번 옵니다, 옵니다. 왔다! 하트 뿅뿅뿅. 자, 다음은 기린이 있어요. <clears throat> 기린은, 그 나무에 있는 그 풀을 먹고 자라죠. 자, 여기 있는데, 여기 있는데, 그 동물원에 가는 것보다는 그냥 이쪽에서 대리만족을 하는 게 좋겠죠? 자, 다음은, 제주어, 약간 표범 같네? 표범 같은? 아, 얘가 표범이네. 오, 소리 소리하고. 자, 얘는 위험한 동물이기 때문에 이거를 던져야 돼. 던지면, 뭐, 누군가가, 뭐, 표범들이 뭐 먹겠죠? 후이, 던져! 과연 누가 먼저, 오, 멘스를 맡았어. 근데 이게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고기.
그럼 다른 편 고기를 점프하면서 던지기. 그냥 그렇군. 자, <clears throat> 다음에는 곰이네요. 곰은 꿀이 좋아하는데 갑자기 고기 나왔죠? 고기를 안고 바로 던져. 던졌다. 됐지. 자, 그럼 멀리서 던져보도록. 멀리 있으면 그 고기. 자, 그럼 여기서 던지면서 점프. 오. 그냥 무시하는데? 애들이. 얘들아. 오, 한 명 다가오고 있다, 다가오고 있다. 먹어줘, 오, 먹었다. 자, 다음은 호랑이네요. 그 호랑이. 자, 딱 한 개, 두 개만 주고 딴 데로 가보도록 할게요. 한 번에 두 개 주는 별이. 오. <laughs> 다음 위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아, 가리켰어. <clears throat> 다음은 사자구역이네요. 새도 똑같이 3명만 주고 바로 해가 지고 있네. 갈게요. 점프! 먹어줘. 한 명이 먹은 것 같고요. 이제 다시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고릴라랑 저기 무엇이야? 저기 사슴 같은 동물이 있는데 <clears throat> 한번 내려가 보여서 구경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 탈 수 있네. 자, 바나나를 있네. 고릴라가 총 몇 명이지? 3명이네. 그러면 각자 한 명씩 먹겠죠? 영추야, 먹어라. 오, 한 명 먹고, 이제 여기서 먹어라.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무서워. 오지 마라. 가까이. 자, 어? 이제 너만 먹으면 돼. 너 딴 데 가줘. 얘 어디 갔지? 얘 어디 갔어? 오, 왔다, 왔다, 왔다. 헷갈려. 나 다 준 것 같은데. 어, 사슴. 아니에요. 어? 이상 운이 좋은 밥이 경찰서 앞에 나타나는데 그를 발견해 계속 추적을 할 수 있으니까. <clears throat> 일단은 쿠키 영상으로 할게요. 자, 사슴은 위험한 동물이 아니니까 이렇게 주면 되겠네. 자, 먹어줘. 어디가? 여기 있다. 여기 있어, 먹여줘. <laughs> 자, 저기 가보자. 저기에는 뭔가 있을 거야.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여기는 한눈에 다 볼 수 있게 만드는 곳인 것 같아요. 자, 점프! 오. 나나오너라. 이렇게 수행도 팡팡 치면서. 아, 여기 바위 여기 있네, 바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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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자, 이제 팬다와 함께 마칠 시간을 주도록 할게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할게요. 자, 별도리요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러면 안녕. 근데 저기 그네는 아직도 흔들고 있네. 안녕. 일단은 남성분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클릭했는데 찾았어요. 어? 망토? 갑자기? 갑자기? 다음 조사를, 희한해 모르겠네. 조사를 끝! <laughs> 자, 나는 다음 목적지로 출발하는 별이. 다음 목적지는, 다음 목적지는, 다음 목적지는 공항이구나. 나는 여기서 다른 영상을 찾아봐야겠군. 컴퓨터가, 컴퓨터가, 띠똥. 컴퓨터를 찾아야 돼. 컴퓨터! 진짜 컴퓨터를. 별 스튜디오 구독, 구독, 구독 해주세요.